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자, Orange Book. 오늘 승우가 안 왔어요. Orange Book 몇 쪽이니? 6페이지. 자, 6페이지 아래쪽에 보면, 오, 이상한 단어가 나오네. 자, 우리 동위원소라고 하는 걸 배웠단 말이야. 동위원소가 뭐죠? 동위원소는 뭐였냐면요. 수소, 수소, 똑같은 수소인데 원자 번호는 같죠? 그런데 이들의 뭐가 다르다고요? 질, 량, 수가 달라요. 그래서 수소의 동위원소는 세 가지가 있어. 이거는 과학을 배운 사람의 common sense라고 생각하는 거야. 엄마? 그러면 헬륨도 동위원소가 있나요? 네, 있어요. 헬륨은 원자 번호 2번이죠? 그러면 이 친구는 똑같은 2번인데 3과 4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통합과학에 가잖아요. 맨날 맨날 나오는 거야. 수소의 동위원소 1, 2, 3, 헬륨의 동위원소 3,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네들 딱 봤어. 우리는 이제 입자의 관계를 알아야 된단 말이죠. 양성자 하나, 양성자 두 개 이렇게 됐죠. 그런데 그 안에 들어있는 중성자의 개수가 다르다는 거죠. 자, 그런데 아니 거기 보니까 또 이상한 단어가 또 나왔네. 동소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어요. <gasps> 뭐야? 말이 막 동자가 들어갔죠. 동위원소. 자, 주기율표에서 같은 자리를 차지하는 원소라는 의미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아이쿠! 그러면 동소체는 무슨 말이니? 이것도 같은 동자 맞습니다. 그럼 뭐가 같은 거냐면 소, 원소가 같은 물질이야. 어머, 여러분, 너네들 이제 참고 중학교 과정을 배웠지만 혹시나 해서 하나 알고 넘어갑시다. 여러분, 우리 원소라는 말이 있고 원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도대체 이거는 참고, 참고, 원소는 뭐고 원자는 뭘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원소와 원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슷한 단어죠. 그럼 원소라고 하는 건 어떤 물질을 쪼개고 쪼개고 쪼갰어. 그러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순수한 물질. 이게 바로 원소야. 그럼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너네들 이제 6학년도 영어 배우죠. 학교에 가가지고 영어 책 맨 앞에 다 배운 걸 한 장 쭉 찢어가지고 야, 나 여기에 있는 걸 알파벳으로 다 오려버릴 거야. <gasps> 그럼 막 오린 알파벳이 졸라 많겠죠. 그러면 그거 하나하나를 뭐라고 하는 거냐면 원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가장 작은 입자 하나는 입자, 입자, 자자로 끝났어? 입자 하나는 원자야. 그런데 엄마가 야, A끼리 모으고 B끼리 모으고 다 모아봐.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알파벳 스물 몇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종류별로 싹 다 모아놓잖아? 그거를 원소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원자는 가장 작은 입자, 원소는 그 입자의 종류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간단하게 중학교 때처럼 막 정의를 길게 쓰지 않습니다. 야, 원자가 뭐야? 그러면 얘네들은 물질 쪼갰을 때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작은 입자, 이거를 원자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원소가 뭐게? 그 원자의 종류를 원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게 이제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런 거야. H2O 이렇게 썼어. 정윤아, H2O가 뭐예요?
아니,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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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산소.
뭐? 배운 적 없는 것 같아?
아니,
아, 나 이제, 아니, 진짜 안 들려, 진짜. 뭐라고?
산소.
산소랑 수소랑 결합해 있죠.
이산화탄소.
그럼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물이라고 부릅니다. 아마 그러면 실제로 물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H 두 개 O 하나가 붙어 있는 거야. 그럼 O라고 하는 친구가 H보다 사이즈가 훨씬 더 커요. 실제로. 그리고 여기에 H 두 개가 엥, 엥 하고 이렇게 귀엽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 앞으로 물을 곰돌이 대가리라고 부를 겁니다. 제 곰돌이 대가리처럼 생겼잖아요. 그럼 이 귀여운 곰돌이 대가리 얘를 야, 쪼개볼 거야. 쪼갤 수 없을 때까지 쪼개볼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쪼개지냐면 동그란 귀 두 개랑 크다란 얼굴 하나로 쪼개지겠죠. 이런 거 하나하나 하나를 원자라고 하는 거야. 그럼 물을 이루고 있는 원자는 몇 개게? 이렇게 묻잖아요. 조그만 거 두 개랑 큰 거 하나예요. 그러면 가장 작은 입자, 원자는 몇 개가 되는 거냐면 세 개가 되는 거야. 그런데 야, 물을 이루고 있는 원소는 몇 개야? 이렇게 물어본답니다. 자, 원소가 뭐라고요? 원자의 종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에이크, 귀 두 개는 같은 종류잖아요. 그러니까 귀 두 개 수소와 얼굴 하나 산소. 그러니까 종류는 몇 종류가 되는 거야? 두 종류. 그러니까 물을 이루고 있는 원소는 몇 개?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구별하는지 알겠죠? 고등학교 과정은 얘가 어떤 의미적인 게 아니라 이게 뭐야? 뭐는 뭐고, 원소는 몇 개고 원자는 몇 개야? 이런 걸 따지는 거야. 그럼 또 하나 한번 해볼까요? 아까 이산화탄소 얘기 나왔죠? CO2. 아, 얘도 뭐 별반 다를 게 없네요. 자, CO2는 이렇게 곰돌이 대가리처럼 안 생기고요. C에다가 양쪽에 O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뭐 그런 건 지금은 중요하지 않아. C 하나에 O가 두 개 붙어 있어요. <gasps> 야, 그럼 이산화탄소는 원소가 몇 개일까요?
그렇지. 원자는 몇 개일까요?
세 개,
그쵸? 이런 걸 구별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어머, 아니 그러면 우리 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아, 냄새 많이 나는 NH3가 있어요. 암모니아입니다. 그럼 암모니아는 N 하나에 조그만 H 세 개가 이렇게 삐따닥하게 붙어 있는데요. 어우, 야, 아니 여기 암모니아는 원소가 몇 개야?
두 개,
Good job. 그럼 원자는 몇 개야?
네 개,
Good, good, good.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런데 또 하나. 공기 중에 있는 O2. 그럼 원소는 몇 종류?
한 개,
그렇지. 원자는 몇 개?
두 개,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걸 부를 때 뭐라고 하는 거냐면 세 개의 원자로 이루어진 그런 물 같은 분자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삼원자 분자. 오케이? 그럼 여기 있는 원자 두 개로 이루어진 O2는 뭐라고 할까요? 이원자 분자. 이렇게 말합니다. 사원자 분자, 삼원자 분자겠죠. 아니 그러면 원자 하나로 이루어진 분자는 없나요? 있어요. 바로 그런 게 어떤 거냐면 헬륨. 헬륨은 요거 하나로 돌아다녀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나 혼자 놀 거야. 뭐 이런 친구들이죠. 그럼 이거는 원소도 하나고 원자도 하나가 되겠죠. 그럼 원자가 하나인 분자는 그럼 당연히 뭐라고 하면 되겠어? 말 그대로 푸는 거야. 1. 1원자가 뭐를 이루는 거야? 분자를 이루는 거죠. 1원자 분자. 아니면 일자를 우리는 한자로 씁니다. 하나 단. 단자를 쓰죠. 그럼 얘네들은 어떤 원자 분자라고 해도 돼. 단원자 분자. 같은 말입니다. 어머나. 그럼 이렇게 원자의 개수를 가지고 원자 몇 개가 분자를 이루는지 이런 것들이 나왔어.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오냐면, 아우, 야. 아니, 물은 원소를 이루는 물질이 두 종류네. 얘는 두 종류, 암모니아도 두 종류인데, 자, 산소와 헬륨은 원자의 종류가, 즉 원소가 몇 개밖에 없는 거야. 하나. 이렇게. 자, 중요한 단어입니다. 원자의 종류, 즉 한 종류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물질들이 있어요. 그런 걸 우리는 어떤 단어를 쓰니? 한 종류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물질을 홑! 홑이 몇 개야? 하나잖아. 홑원소 물질이라고 부른답니다. 됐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용어들이 이제 계속 나올 거예요. 어머, 그럼 뭐야? 에이크, 참고, 참고. 어떤 물질이 나온다고요? 홑원소 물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럼 홑원소 물질이라고 하는 건 몇 종류? 그렇지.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 이런 걸 우리는 홑원소 물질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너네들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홑원소 물질 말고 당연히 그럼 두 종류 이상으로 이루어진 거를 뭐라고 할까요? 중학교 2학년 과정. 두 종류 이상. 두 종류 이상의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
들으면 다 알걸? 화합물. 들어봤죠? 그러니까 이 화합물은 사실 굉장히 광범위한 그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결국 얘네들은 상반인 거죠. 호돈소 물질과 화합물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동소체라고 하는 걸 설명할 때 동소체의 뜻이 뭐냐라는 거죠. 같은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이라고 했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너네들 다이아몬드 아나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지. 탄소로만 이루어진 거야. 헉, 그러면 다이아몬드는 호돈소 물질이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탄소 몇 개가 있나요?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그럼 흑연도 있죠? 흑연은 뭐로 이루어져 있나요? Good job. 그럼 흑연도 호돈소 물질이야. 그런데 역시 흑연에 있는 탄소가 무한대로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 동소체라고 하는 건 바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거냐면 동소체가 뭐야? 이렇게 말하잖아요. 얘네들은요. 같은 원소 한 종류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들의 뭐가 다르냐면 배열이 다릅니다. 배열이 다르거나 또는 뭐가 있냐면 원소는 한 종류인데 그거를 이루고 있는 원자의 개수가 다른, 자, 뒤에 단어 호, 원, 소 물질이야. 말로 이렇게 쓰잖아? 와, 되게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럼 예를 들어볼까요? 자, 먼저 원자수가 다른 호돈소 물질을 볼까요? 그러면 어떤 게 나오냐면 산소 동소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얘기는 결국 무슨 얘기냐면 산소로만 이루어진 물질인데 완전히 물질이 달라. 그럼 이런 동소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원자의 배열이나 원자의 개수가 다르잖아요. 그럼 완벽하게 성질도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물질이라는 거야. 그럼 가장 대표적으로 산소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성질이 완전 다른 게 있어. 그게 바로 뭐니? O2와 O3 이런 게 있어요. 자, 여러분 O2는 뭐야? 우리 공기 중에.
산소.
아우, 야, 너무 상큼하다. 이럴 때 산소. 우리가 부르는 건 이건 산소라고 부르죠. 그럼 O3는 혹시 뭔지 알아요?
5초.
오존. Good job. 그럼 똑같은 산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 다르잖아. 오존 영어입니다. 한글 아니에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그러면 얘는 어떻게 생겼어요? 자, O 두 개가 나란히 O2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럼 O3는 O 세 개가 나란히 일렬로 배열되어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이렇게 꺾어져 있어요. 허, 이런 건 왜요? 뭐 이런 거 지금 중요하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그럼 똑같은 산소 원자인데 두 개고 세 개잖아. 성질이 완벽하게 다릅니다. 그럼 얘네들은 당연히 우리 어디에 이용하는 거야? 호흡, 숨 쉴 때 이용하는 거죠. 산소 없으면 큰일 나죠. 그럼 이거를 가지고 막 산소 막 들어가잖아? 우리 몸에서 세포에서 막 에너지를 막 내는 거야. 산소로 뭘 태우는 거죠. 너네 종이 같은 거 탈 때 반드시 뭐가 필요해? 산소. 오케이. 똑같아요. 우리 몸에서 너네들이 먹은 음식물, 포도당, 고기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걔네들 먹었어. 그럼 우리 몸에 들어가서 걔네들 막 태워요. 뭐를 이용하는 거냐면 산소. 근데 여기서는 막 불나지 않죠. 몸에서 조절하는 거야. 천천히 타게. 그래서 에너지를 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몸에 꼭 필요하단 말이죠. 그러면 엇대리는 산소 하나가 더 있으니까 더 좋은 건가요? No, no, no. 얘는 흡입하면 죽어요. 그러니까 조금 흡입하면 머리 아파 뭐 이런 느낌이죠. 근데 많이 먹으면 죽을 수 있어요. 어머나. 아니 그러면 얘네들은 이건 호흡에 이용하니까 몸에 좋은 거잖아. 그럼 오존은 반대로 인체에 어떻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유해하다. 유해가 무슨 뜻이야? 해를 끼치는 걸? 이런 뜻이죠. 아, 이거 안 좋아. 자, 얘는 머리도 아프고요. 두통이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비린내가 살짝 나는데요. 너네들은 사실 뭐 오존이 어디에 있나 뭐 이렇잖아요. 근데 오존은 공기 중에 늘 있어요. 어머, 이런 지랄하고. 오존이 늘 있다고? 근데 오존의 냄새, 오존 안 보이죠? 왜냐하면 많지 않아요. 그런데 언제 많아지냐면 겨울엔 별로 없어요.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여름. 한낮 뜨거울 때 있죠. 그것도 막 자동차가 많이 다니는 대도시에 오존이 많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너네들은 뭐 오늘의 날씨 이런 게 관심 없잖아요. 그런데 여름에 딱 보잖아? 그럼 거기에 뜹니다. 오존 주의보 이렇게요. 그거는 여름에 햇빛이 쨍쨍쨍 엄청 더운 날 내리는 거야. 그럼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노약자는 외출을 삼가하세요. 건강한 사람은 그 정도 가지고 괜찮아. 근데 노약자는 그것 때문에 쓰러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일명 일사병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오존 때문에 쓰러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오케이? 어머! 그런데 오존의 두 얼굴. 뭐야, 이렇게만 설명하면 졸라 나쁜 것 같은데? 그런데 오존이 사람하고 있으면 나쁜 거야. 저 위에가 있어. 그러면 좋은 거죠. 그 위에 있는 층을 무슨 층이라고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 오존층은 뭐를 막아주는 거냐면 자외선은 햇빛인데 너무 에너지가 많은 햇빛의 종류야. 그러니까 자외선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네들이 어느 정도 차단해주죠. 그게 되게 좋은 거야. 완전 차단은 하면 안 되지. 우리도 자외선이 필요한데. 그럼 이제 이런 자외선은 어느 정도 차단해서 인체에 안 나쁜 정도만 내보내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놈의 오존층이 자꾸자꾸 어떻게 되고 있대? 파괴되고 있다죠. 그래서 이런 오존층이 이제 파괴가 될 때 어떤 물질이 있죠. 뭐 프레온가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지금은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 봐봐.
똑같은 산소로 이루어진 물질인데 완벽하게 성질이 다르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산소의 동소체. 쉽게 표현하면 야, 산소로만 이루어진 물질에는 뭐가 있어? 이런 거죠. 우리 막 O4도 가능할 것 같지만 O4라는 물질은 존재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O2와 O3. 어? 그럼 선생님, O는 없나요? 절대로 없습니다. O원자가 공중에 떠돌아다니죠? 우리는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산소라고 하는 건 어떤 형태로 존재한다고요? O2라고 하는 형태로 존재한다고요. 이런 거 까먹으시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하게 너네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게 또 뭐가 있냐면 탄소로만 이루어진 물질이야. 아, 그러면 탄소의 동소체라고요? 그럼 얘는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산소의 동소체 하면 너네들 알고 있는 거 뭐야? 다이아몬드, 흑연 이런 거 알고 있잖아요. 자, 그럼 내가 첫 번째 뭘 설명할 거니? 다이아몬드. 자, 그런데 이 다이아몬드를 우리가 식으로 쓰잖아요. 다이아몬드는 C입니다. C로만 이루어진 거야. 그런데 산소는 O2, O3 이렇게 쓰잖아요. 다이아몬드는 그냥 C 이렇게 표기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얘는요. 다이아몬드는 사실은 이 뒤에 C가 자, 이렇게 쓰면 이거 팔자 아닌 거 아시죠? 이거 뭐예요?
무한.
그렇지! 어이, 똘똘한 걸. 다이아몬드는 탄소와 무한대로 연결돼 있는 거야. 이건 뭐라고 상상하시면 되냐면 너네들 하나하나가 다 탄소야. 그런데 갑자기 선생님이 야, 얘 다 손잡아. 다 손잡고 있는 그런 모양인 거야, 다이아몬드는. 그런데 끝이 없어요. 그 끝이 없는 걸 딱 때려가지고 깬 거야. 그게 우리 다이아몬드 막 깨가지고 막 이렇게 갈아놓은 게 이렇게 반지에 끼어 있는 거. 없다. 우리 집에도 없죠. 그럼 이제 <laughs> 이런 것들이 다이아몬드인데 우리에게 중요한 거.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생겼니? 어머, 그거 반짝거리고 투명하고 예뻐요. 이런 건 화학에서는 무의미하죠. 그럼 도대체 이 탄소가 무한대로 배열이 되어 있대. 그럼 너네들은 사실 무한대라고 써있는 거 본 적이 없을걸요? 왜냐면 우리의 약속. 이건 마음속으로만 무한대. 실제로 표기할 때는 이 무한대를 표기하지 않습니다. 이건 약속이야. 무한대로 연결된 건 쓰지 말자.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마음속으로만 아, C가 무한대구나. 그럼 어떻게 무한대로 되어 있는지 아는 게 이제 과학을 배운 사람. 아이쿠. 자, 여기에 탄소 원자 하나가 있다고 쳐볼까요? 나 C. 나 C야. 그런데 C 원자 하나에 C 원자 4개가 달라붙어 있어요. 근데 어떤 모양으로 달라붙어 있냐면, 자, 내 주먹이 C야. 얘도 C라고 생각해봐요. C 하나가 이렇게 붙습니다. 그리고 또 C 하나가 이렇게 붙어요. 어, 뭐야? 각도가 이상하죠?
또 C 하나가 이렇게 붙어요. 또 C 하나가 이렇게 붙어요. 이런 모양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수학 시간에? 자, 중심이 있고 무게중심이야? 끝을 연결해봐. 삼각형이죠? 아, 하나, 둘, 셋, 네 개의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정사면체.
그렇지. 사면체, 삼각뿔. 이제 우리 네 개라고 해서 사면체라고 부르는 거야. 어머나, 바로 이렇게 연결된 거야. 그럼 내가 이걸 그림을 그대로 그립니다. 야, 위쪽으로 탄소 하나 이렇게 있는 거네? 자, 이거는 하나는 왼쪽 아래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게 탄소 하나. 그 다음에 너네 봐봐. 이제 우리 미술 시간 들어갑니다. 뭐 이건 튕겨져 나왔네? 뭐야 이건 칠판 뒤로 들어갔죠? 자, 우리 종이 접기 할 때 뒤로 접기 표시가 실선일까요? 뒤로 접기 표시는 뭘로 돼 있을까? 점선. Good job. 그 다음에 또 하나, 미술 시간에 그림 그릴 때 가까운 거랑 먼 거를 표해. 특히 길. 가까운 길과 먼 길을 나타낼 때 가까운 길은 두껍게 그려, 가늘게 그려? Good job. 먼 길로 갈수록 얘가 점점 점점 가늘어져서 나중에는 길인데 점처럼 보이죠. 그렇게 원근법을 표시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거 똑같아요. 뭐야, 이거 튕겨서 나왔네? 그럼 이건 너네들이 가까운 거고 이건 먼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 표시할 때 우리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요렇게 표시하는 거야. 이렇게 표시해서 아 뭐야? 그럼 여기 탄소 하나 있네? 어디 화학이나 물리나 생물이나 어떤 책을 봤는데 뭐 하나가 이렇게 좀 두껍게 삼각형처럼 그려져 있어. 앞으로 튀어나왔어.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는 자 이렇게 했어. 얘 하나는 빨간색은 뒤로 갔죠. 그럼 얘는 뒤에 있다는 거 표시하는 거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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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하고 탄소야. 아, 넌 칠판 뒤로 뚫고 들어갔구나. 그러니까 이 모양은 평면 구조가 아니라 바로 어떤 구조라는 거야? 입체. Good. 엄마, 그러면요. 얘네 막 이렇게 연결하면 막 사면체 되는 건가요? 당근이죠. 그런데야, 그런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여기 있는 이 탄소를 기준으로 또 사면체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이 탄소를 기준으로도 또 사면체가 만들어져요. 헐! 그럼 얘네들은 끝이 있냐고요? 끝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무한대라고 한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얘네가 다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야? 무한대로 연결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린 이 그림은 요거밖에 못 그렸죠. 더 이상 그림이 이제 그림이 그지됩니다. 거기 책에 요러 개로 막 그려져 있는 거 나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를 그림을 했잖아? 우리 배운 사람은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야, 다이아몬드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아, 다이아몬드는 있잖아. 탄소가 어떤 모양으로 연속적인지를 꼭 표현해줘야 돼. 아, 걔네 정사면체 배열을 하던데 정사면체 형태로, 자, 이 말 중요합니다.
연속적인 배열을 하고 있어. 그런데 얘네들은 있잖아. 아이코 보니까 입체 모양이던데 그리고 막 걔네들 다 손을 잡고 있어가지고 마치 그물 같아. 그럼 이런 것들을 우린 뭐라고 하는 거니? 얘네들은요. 입체 그물 구조야. 다이아몬드는 어떤 모양이야? 정사면체. 근데 걔네들 어떻게 생겼는데? 그게 연속적으로 연결돼 있는데 그래서 입체 그물 구조를 이루는 게 다이아몬드 구조야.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이아몬드가 거기 보니까 그림에 딱 누가 봐도 다이아몬드 딱 나오죠. 가장 왼쪽에 있는 그림이죠. 다이아몬드 외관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이쁘게 보인단 말이야. 그런데 그 내부에 있는 탄소를 보면 거기 조금 몇 개 그려놓은 거, 많이 그려놓은 거, 졸라 그려놓은 거 있죠. 마치 피라미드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삼각 피라미드죠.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야. 어머나! 자, 지금은 아니지만 나중에 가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가면 내가 뭐를 알려줄 거냐면 여기 이 각도. 정사면체라고 하는 건 중심에 무게중심 있죠? 꼭지점, 무게중심, 꼭지점 사이에 이 각이 몇 도니? 나중에 외울 거예요. 지금은 그냥 맛보기. 아마 정사면체는요, 걔네들은요, 오케이, 109.5도. 모든 탄소가 109.5도로 연결돼 있어요. 오, 되게 신기하잖아, 이런 거 보면. 그런데 엄청나게 규칙적이야. 모든 탄소 간의 거리가 다 똑같아요. 이게 중요한 거야, 다이아몬드는. 그래서